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짠! LOL 바스볼 메이커를 가지고 나만의 서프라이즈 bath ball을 만들 거예요. 우와, 서프라이즈 bath ball이라니 생각만 해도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베이비롤이 울고 있잖아. 왜 울어, 베이비롤? 우와, 유라 언니. 울지 말고 얘기를 좀 해봐. 오늘 저녁에 파티 가야 되는데 흙탕물에서 넘어져 버렸어요. 음료수도 쏟고. 제 원피스랑 머리 어떡해요? 으아. 에이, 걱정하지 마. 깨끗하게 씻고 가면 되지. 전 아직 애기라서 혼자 못 씻는단 말이에요. 그런 거라면 걱정하지 마. 언니가 아주 아주 향긋하게 씻겨줄게. 진짜요? 서프라이즈 bath ball로 목욕시켜줄게. 서프라이즈 바스볼? 그럼 언니만 믿고 전 기다릴게요. 알겠어. 그럼 지금부터 bath ball을 만들어 볼까? LOL 바스볼 메이커를 이용하면은 아주 예쁘고 향긋한 bath ball을 만들 수 있다고. 아주 상쾌해질 거야. 근데 언니, bath ball이 뭐예요? Bath ball은 목욕할 때 넣는 입욕제야. 거품도 나고 향균작용도 해준다고. 우와, 기대된다. 그럼 아주 아주 달콤한 bath ball을 만들어 볼까? 먼저 깔때기를 여기다 꽂아주고 가운데에 보면 베이킹소다가 들어있어. 이 베이킹소다를 가득 부어줄 거야. 그리고 어떤 색 좋아해? 전 하늘색이 좋을 것 같아요. 스푼을 이용해서 작은 한 스푼, 그리고 뚜껑을 한번 닫아준 다음 한번 섞어볼게. 우와, 돌아가요, 언니. 색소가루랑 베이킹소다가 잘 섞이도록 이렇게 골고루 섞어주고 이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여기다 물을 넣을 거야. 여기 보면 귀여운 스포이드가 있지롱. 여기서 중요한 게 돌리면서 섞으면서 물을 넣어야 된대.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다섯 방울, 여섯 방울, 일곱 방울, 여덟 방울, 아홉 방울, 10방울. 채워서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아홉 방울, 마지막 10방울. 이제 쉬지 않고 돌려야 돼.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여기에 구연산도 넣어줘야 돼. 다시 깔때기를 꽂고 이번에는 큰 스푼으로 한 스푼 듬뿍 넣어준 다음 이제 계속 돌려주기만 하면 돼. 이렇게 재빨리 돌려준 다음 이제 이 통을 옆으로 이렇게 해서 돌려주면 와, 덩어리째 나온다.
원래 바스볼 안에 미스터리 액세서리를 넣어주는데 유라는 다른 특별한 걸 넣을 거예요. 쏙! 이제 남은 걸 모두들 몽땅 부어준 다음 이렇게 돌려주면 와, 반짝이 가루가 나온다. 예쁘게 반짝이 가루를 솔솔솔솔. 이제 이렇게 꾹 눌러주면 이 상태로 30분 기다려주면 돼. 그럼 예쁜 바스볼이 완성될 거야. 우와, 진짜요? 신기하다. 언니, 근데 어떤 액세서리 넣었어요? 그건 목욕할 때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짜자잔! 유라가 바스볼을 벌써 3개나 만들었어. 우와, 언니 색깔 너무 예뻐요. 마치 아이스크림 같은데요? 이걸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목욕을 하죠? 그럴 때가 아니야. 이대로 파티에 갈 순 없잖아. 얼른 씻자. 퐁당! 그럼 바스볼을 넣어줄게. 슈! 우와, 거품이 나요, 언니. <laughs> 우와, 시원하다. 거봐, 이렇게 거품도 나고 금빛 가루도 날려요, 언니. 마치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수영하는 기분이에요. 진짜 색깔 너무 예쁘다. 언니, 근데 저 드레스가 엉망이어서 어떡하죠? 언니가 이 바스볼 안에 아주 예쁜 드레스를 숨겨놨거든. 어? 저기 보인다. 우와, 진짜 예뻐. 언니, 이거 맞죠? 잘 찾았네. 언니, 근데 드레스는 해결됐는데 구두가 없어서 파티에 갈 수가 없어요. 걱정하지 마. 이 바스볼 안에 또 뭐가 들어있을지 모르니까. 그럼 옷 갈아입고 올게요. 우와, 진짜 예쁘다, 드레스. 이제 어디에 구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 이걸 한번 넣어볼래요, 언니. 좋아. 그럼 보라색 바스볼을 퐁당 착. 우와, 거품 난다. 기포가 생기는 거 봐봐. 이렇게 기포가 나면서 부르르르 녹고 있어. 행성 같다. 우와, 신기해. 다시 뿅! 예쁜 구두야 나와라. 바스볼을 동글동글. 드레스 젖겠어. 그래도 어떤 구두가 나올지 너무너무 궁금한걸요? 구두가 나온다. 우와! 예쁜 구두가 나왔어. 우와, 신난다. 이제 반짝반짝 예쁜 구두도 생기고. 언니, 근데 있잖아요. 아까 목욕을 했는데도 킁킁 아직도 저한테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 그럼 마지막 요 선물이 있지롱. 이 바스볼 안에는 과연 뭐가 들어있을까? 아, 궁금해, 궁금해. 촉! 우와, 거품이 더 세졌어. 엄청 예뻐요. 근데 이 안에서 선물을 찾을 수 있을까요? 걱정하지 마. 다 녹으면 퐁 하고 떠오를 거야. 어, 보인다, 보인다. 진짜 보여. 아, 떠오른다.
우와, 언니! <laughs> 제가 건졌어요. 이건 내가 좋아하는 넘버 5 향수잖아. 내가 뿌려줄게. 칙칙, 칙칙. 우와, 이렇게 원피스에 반짝반짝거리는 구두, 그리고 향기로움까지. 아, 기분 정말 최고예요. 이렇게 가면 파티에서 모두들 나만 보겠지. 유라 언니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멋지게 변신시켜줘서. 언제든 목욕하고 싶으면 언니를 찾아와. 네, 그럼 전 가볼게요. 안녕. LOL bath ball을 만들어서 친구들에게 직접 선물하면 얼마나 좋아할까요? 그 안에 생각지도 못한 서프라이즈 선물까지. <laughs> 정말 서프라이즈 하겠죠? 유라는 오늘 친구들을 위해서 몇 개 더 만들고 가야겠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